또다시 할머니들이 기다리고 기다리는 반가운 목소리가 떴다.
라면 살라나 모르겠네. 라면.
라면요?
라면 얼마에 저거 신라면.
4,000원인데.
다? 어?
4,000원.
잔돈이 다 드려도 돼요?
헤헤. 예,
라면이랑 식료품 몇 개를 사고 잔돈으로 값을 치를 참인데
CJBS
500원짜리만 골라보고 한번.
좋다.
2,000원.
뭘 잡쌌겠어?
행여나 할머니 고객 미안스러울까 싶어 수더분한 재근 씨가 거둔다.
없나? 얼마야 아줌마?
만 뭐냐?
7,000원.
8,000원. 10,500원이요.
어느새 정자 밑은 동전 세는 소리가 정겹게 들린다.
뭐야,
잘 안 보이더라고.
섞여가지고.
응. 1,000원, 2,000원, 3,000원, 4,000원, 9,000원, 6,000원, 7,000원, 8,000원 맞아.
아, 많다.
10,500원 딱 맞네, 야, 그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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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잔돈으로 10,500원 계산 완료.
예. 아, 엊그저께도 한참 썼는데도, 그냥.
아우, 막.
잔전을 갖다 고수도 치라고 이렇게 갖다 줬네.
동전 한 입도 내주기 힘든 속내를 아는 부부다.
동전 이렇게 받으시니까 좀 어떠세요?
부담스럽지요.
왜요?
무겁잖아요, 이게. 이건 아무것도 전번에 10원짜리를 그냥 받아갖고. 이만큼 해가지고, 아이고, 그 물건을 5,000원 샀는데, 그 5,000원 10원짜리를 계산한 거예요, 또.
예.
아, 어떻게 할 수도 없고, <laughs> 안 받을 수도 없고. <laughs> 이상한 일이 많아요, 지금.
그럼 세보지도 못하셨어요?
안 될 것 같아요.
안 세보시고? <laughs>
그 집에 있어요, 그거. 어떻게 할 수가 없더라고요, 이걸.
그날 오후 이동하는 중간에 마을 정자에 돗자리를 펴고 점심상을 차린 부부. 오늘도 끼니때를 한참 놓친 후에야 숟가락을 들지만 풍경만큼은 가을 소풍이 따로 없다. 반찬 가짓수도 소풍날 부럽지 않은데
매일 이렇게 도시락 싸고 다니시는 거예요?
예, 매일 싸가지고 다녀요, 밥을.
어,
사 먹을 때도 없고요, 이런 데는.
음.
예.
일하고 난 뒤 먹는 밥만큼 꿀맛도 없을 테다.
아버님, 그 어머니가 매일 이렇게 반찬 이렇게 잘 싸가지고 다니세요?
아니에요.
그냥 뭐 오늘 한 개 더 했네.
뭐 좋아하셨어요?
피디님이 더 온다 해가 계란말이.
아,
<laughs>
하루 12시간 넘게 흔들리는 트럭을 타고 한 푼 두 푼 버는 걸 생각하면 식당 들어가기 무섭다는 아내.
신랑이 튼튼해야지. <laughs> 당신 많이 먹었어요.
그만 먹어.
지금이야 할머니 단골들도 많이 생겼고 유람삼아 다닌다지만 처음 남편이 장사를 하자고 했을 땐 원망도 많이 했던 아내다.
처음에 이거 시작할 때는 좀 이런 것도 생각했지요. 그렇게 도시락 싸가 다닌 것도 힘들고 왜 시작했냐고 막 뭐라 하기도 하고
음. 음. 음.
고생하려면 혼자 고생하지.
음.
<laughs> 마누라 혼자 고생시키냐고 막
음.
<laughs> 한바탕 싸우기도 했고 막 싫은 소리도 많이 했지. 막 뭐 이혼까지 한다고 맨날 싸우고 뭐 그랬는데.
예쁘장한 경상도 아가씨와 듬직했던 경상도 총각이 만나 두 아들을 낳고 산 지 25년째. 팍팍했던 결혼 생활 동안 단 한 번도 여행을 못 가봤던 부부는 남편이 명예퇴직을 하고 시작한 만물트럭 덕분에 이제야 매일 아침 여행 아닌 여행을 다니게 됐다.
18년 동안 다닌 직장 그만두면서 위기의식을 느꼈지요. 은연히 그 간부들은 은연히 뭐 그 압력을 넣고 그래 하다 보니까 점점 설 자리 좁아지는 거 아니에요. 나이는 먹고 특별한 기술도 없잖아요. 우연히 교차를 보니까 이동 슈퍼를 한 그 모집한다 그래가지고 전화를 해봤어요. 아무래도 내 생각에 회사 다니는 것보다 낫지 않겠나 싶어서 시작했어요. 지금은 나가면 그래도 얼마씩이라도 돈을 만지니까 월급은 한 달 돼야 만지잖아요. 월급날 돼야 만지니까. 그래서 좀 낫죠 지금은.
굽이굽이 진 길에 안성맞춤인 트로트를 들으며 시골길을 달리는 트럭. 이번에는 아내 예화 씨가 집집마다 방문을 하는데
그건 뭐예요, 어머니?
할머니가 들에 가셨는데, 예, 바쁘니까 이제 집에 안 계시니까 이래 놓고 가셨는가 봐요.
뭐뭐 가지고?
막걸리 2개하고 청국장 하나하고 계란 10개요.
아, 그 돈 가지고 놀고 가신 거예요?
예.
주인 할머니와 예화 씨만의 비밀 장소다.
그럼 이런 돈은 딱 맞아요?
예. 예. 돈이 남네요. <laughs>
그 걸숨돈은 어떻게 드려요?
예. 그것은 또 여기 두고 가야지 이렇게.
요즘처럼 농사일이 바쁜 시기에는 집을 비우는 일이 잦다 보니 단골 할머니들은 이렇게도 주문을 한다. 할머니가 주문한 막걸리와 청국장, 달걀을 봉지에 담아오는 예화 씨. 언덕길을 오르고 내리기를 쉼없이 반복해야 하지만 자신을 믿고 맡기는 분들을 생각하면 그 마음이 고마워서 힘든 것도 잊는다.
그 시각 남편 재근 씨는 물품 수량을 확인하는데
뭐 정하시는 거예요, 지금?
지금 내일 주문할 거예요. 지금 주문해놓으면 여기서 사장님 챙겨놓으면 아침 싣고 나오기만 하면 돼요. 이거.
매일매일 그러면.
예, 매일매일 저녁에. 이 저녁 이 시간대에 5시에서 7시 사이에 주문하는 거예요.
어,
그럼 그거 받아가지고 여기서 채워가지고 내일 장사하는 거예요.
그럼 내일은 뭐뭐 사셔야 되는데?
이거 좋은 거예요. 맛두부, 콩나물, 술빵, 칼국수, 청국장, 찰밀, 황설탕.
처음 멋모르고 장사를 시작했을 땐 시골 사람들이 무엇을 좋아하는지 몰라 애를 많이 먹었었다.
제일 안타까운 게 그 바나나 있잖아요, 바나나. 멋모르고 그걸 다섯 개 뛴 거 아니에요? 아무것도 경험 없는 상태 다섯 박 뛰가지고 한 송이 팔고 나머지 다 버려버렸어요. 네 박스 이상, 네 박스 거의 다섯 박스지. 한 송이 팔고 다 버려버렸어요. 여름에 뜨거운 데 갖고 다닌 거 아니고 금방 그냥 나중에 이틀이니까 그냥 술 흘러내려. 한 송이 팔고 다 버려버렸어요. 아, 이게 아니구나.